오늘은 경기 광주 초월에 위치한 현장을 소개해 드리려 합니다. 전용 21평, 실평 31평, 구조 다양하고 넓은 평수의 신축 빌라입니다. 분양가는 2억 초중반에 형성되어 있고요. 지금 보시면은 우선 8개 동 64세대 중에 3개 동만 오픈한 현장입니다. 외벽은 파벽돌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자외선 차단 필름이 처리된 샤시로 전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 차단기 설치 예정이며 지금 보시는 공터 같은 경우는 세대원들만 사용할 수 있는 놀이터 및 나머지 5개 동 추가적으로 건설 예정입니다. 전체적으로 외부 깔끔한 모습 한 번 더 확인하였고요. 이제 내부 확인하러 가보겠습니다. 공동현관 좌측에 보시면 CCTV 단자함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제 엘리베이터를 타고 집 내부를 보러 가겠습니다. 현관에 들어서게 되면 좌우측으로 신발장 3자짜리 구비되어 있고 넉넉한 수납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좌우측 신발장 모두 LED 풋등 및 띄움 시공 설치되어 있고 좌측에 있는 신발장에는 소품 이용할 수 있는 단스 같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3단 슬라이딩 도어를 열고 들어가 보겠습니다. 전체적인 화이트톤의 깔끔한 집을 볼 수 있으며 좌측으로는 일괄 수등 스위치가 있습니다. 전체적인 화이트톤에 어울리는 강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LED 라인 등을 이용하여 조금 더 고급스러움을 자아냈습니다. 주방 쪽을 봐도 전체적인 화이트톤에 어울리는 고급스러운 주방 보실 수 있습니다. 아트 월 부분 월 패드 설치되어 있으며 전체적으로 폴리싱 타일로 마감 처리를 하였습니다. 거실 창은 넓은 샤시를 이용해서 최대한 채광을 극대화시켰고 또한 거실에서 보이는 강변 view 조망 확인할 수 있습니다. 거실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레일 액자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서 보는 주방의 모습입니다. 이제 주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방 좌측에는 온도조절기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 바로 위에는 식탁 조명 등이 설치되어 있어서 식탁 자리 확보되어 있습니다. 바로 맞은편에는 냉장고 자리 2대 확보되어 있기 때문에 냉장고 2대 충분히 놓을 수 있는 공간 있습니다. 넓게 뻗은 기역자 구조의 주방입니다.
하부장에는 밥솥 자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넉넉한 화이트톤의 수납 공간 마련되어 있으며 바로 옆에는 넓은 환기창이 있습니다. 바로 아래에는 wide sink bowl 및 고급 수전 설치되어 있으며 3구 하이브리드 인덕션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에는 하츠 정품 후드 설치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로 가기 전에 식탁 자리 한 번 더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현재 4인용 식탁 놓여 있지만 10인용까지 허용되는 공간입니다. 주방과 다용도실 이동하는 공간에는 상부장과 하부장을 놓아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또한 전자레인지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 다용도실은 슬라이딩 도어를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넓게 뻗은 일자형 구조의 다용도실입니다. 전동 건조대 설치 예정이고 바닥은 단차를 두어 시공하였습니다.
And when you're moving in another direction, don't worry, I get it.
이제 메인 방인 안방 모습 확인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LED 라인 등을 이용하여 고급스러움을 자아냈으며 넓은 붙박이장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환기창 넓게 빠져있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위에 시스템 에어컨 한 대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아내분들이 좋아하는 파우더 룸 따로 마련되어 있으며 넓은 공간 활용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는 파우더 룸 사이즈입니다. 안방 화장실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되어 있어서 공간 활용도를 높였고요. 폴리싱 타일을 이용해 전체적인 인테리어를 꾸며 놓았고요. 우측에 환기창 설치되어 있습니다. 샤워기 및 샤워 파티션 설치되어 있으며 바닥에는 단차를 두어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반다리 세면대, 거울, 그리고 수납장까지 전부 다 있는 화장실이고요. 31평 평수에 맞게끔 되어 있는 넓은 안방 확인하였습니다. 이제 작은 방들을 확인하러 가볼까요? 작은 방으로 가기 전에 메인 욕실부터 확인하고 작은 방 이동하겠습니다. 샤워 파티션 그리고 고급진 선반형 레인 샤워기 설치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반다리 세면대 설치되어 있고 그 옆에는 비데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위에는 넓은 거울이 달려있는 수납장 확인하였습니다. 작은 방 모습입니다. 넓은 환기창 확인할 수 있고요. 아이들 침실로 사용하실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LED 등 설치되어 있고 레일 액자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맞은편에는 중간방, 작은 방보다 조금 더 큰 사이즈, 마찬가지로 넓은 환기창 설치되어 있고요. 레인 액자걸이 그리고 LED 등까지 전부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신 전체적인 화이트톤의 아름다운 집 보셨고요. 다른 타입의 구조도 있으니 직접 오셔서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문의 전화는 오른쪽 아래의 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Said it, lady.